안녕하세요 헬다이버 여러분, 샤인킹입니다. 8월 6일 화요일 한국시간 오후 6시에 스팀 라이브와 함께 001 patch가 마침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발표 이후부터 기대를 많이 했고 이 8월 6일을 기다렸고 과장 좀 보태서 에로우헤드에겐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이 예고편처럼 이번 patch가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켜줬을지, 도대체 어떤 목표와 의미가 있는 건지, 현재 국내외 여론은 어떤지 할 말은 많지만 일단은 내용 먼저 정리해보고 그 다음에 제 생각도 추가해보겠습니다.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 주요 업데이트 내용 먼저 정리해봅니다. 새로운 신난이도인 슈퍼 헬다이브 난이도가 추가되었습니다. 기존 방법과 마찬가지로 9단계에서 3개 미션을 성공시켜 해금할 수 있습니다. 어렵긴 하지만 벌써 솔플 왕클 리뷰가 종종 공유되고 있다고 합니다. 각 진영별 새로운 임무 목표가 추가되었습니다. 보조 임무 목표이며 오토마톤의 바이오 프로세서 파괴, 그리고 버그전에서는 끊임없이 몰려오는 적을 뚫고 살아있는 유충 샘플을 확보해야 합니다. 더 큰 전초기지가 생겼고 회수해야 할 기밀 자료가 추가되었습니다. 도전도 어렵지만 보상도 더 크다고 합니다. 버그에서는 알, 오토마톤에서는 봇 머리로, 더 큰 보상은 바로 슈퍼 샘플 2개와 희귀 샘플 4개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적 유형이 추가되었습니다. 테르미니드에서는 거대한 촉수 공격의 임페일러, 그리고 생각보다 물몸이지만 터트리면 산성을 퍼뜨리는 스포어 차저, 엄청나게 스폰되는 알파 커맨더와 알파 워리어, 오토마톤에서는 로켓 탱크와 로켓과 장갑으로 둘러싸인 강화 스카우트 스트라이더가 추가되었습니다. 안개가 자욱한 늪지대 행성이 추가되었고 새로운 환경 위험 요소인 산성 폭풍이 추가되어 적과 플레이어 모두의 장갑을 일시적으로 낮춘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예고편에서 언급되었던 내용이죠. 그리고 일부 무기와 stratagem 밸런싱, 마지막으로 각종 버그 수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매번 가장 이슈가 되는 밸런싱 먼저 정리해보겠습니다. patch 다음 날인 8월 7일에 개발자의 추가 설명도 공개되었는데요. 밸런스 변경 사항의 맥락과 이유도 덧붙여 보여드릴게요. 슬러거, 비틀거림 유발 능력이 증가하였습니다. 대신 탄 퍼짐이 증가하였고 항력도 증가되었습니다. 잃어버렸던 정체성을 회복하고자 하였으며 대국형 탄환을 발사하는 강력한 산탄총의 로망을 강화하는 동시에 긴 거리에서 사용하기 힘들도록 하였습니다. 라고 설명하였네요. 브레이커 인센디어리, 탄창수 6개에서 4개로 감소되었고 반동 28에서 41로 증가하여 전체적으로 너프되었습니다. 버그전에서 성능이 지나치게 높아져 유별나게 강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강력한 위력은 유지하되 탄약 경제성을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 라고 합니다.
유탄권총은 장탄수 8개에서 6개로 감소, 탄약 상자에서 보충되는 탄수는 2발에서 4발로 증가하였습니다. 기존의 다른 무기에 비해 일관성이 상당히 떨어졌기 때문에 모든 유형의 임무에서 유탄 권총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라고 하네요. Exploding Crossbow는 이제 한손 무기로 사용됩니다. 범용성을 높여 다른 무기와의 차별성을 확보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코만도는 오토마톤 제조기 파괴 능력이 의도된 것이 아닌 버그이며 이 문제를 수정할 계획이지만 밸런스 조정에 대해 아직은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다음 가드독은 탄창수 6개에서 8개로 증가되었고 지도에서 발견된 탄약 상자에서 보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존의 탄약이 너무 빨리 소모되었고 보충도 불가했었기 때문에 실용성을 개선시킨 것이라고 합니다. 궤도 이동 폭격은 일제 타격수 3발에서 5발로 증가되었고 이동 속도는 40% 감소되었습니다. 전진하며 적을 제압하는 용도로 설계되었으나 예측 불허한 특성으로 신뢰도가 떨어졌던 stratagem입니다. 폭격 지속 시간의 증가 및 이동 속도 감소로 인해 같은 거리의 지역을 그대로 커버하되 더 효과적으로 포화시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궤도 120mm는 쿨다운을 240초에서 180초로 감소시켰고 일제 타격 시간 간격도 감소되었습니다. 기존에 너무 무작위로 떨어져 같은 곳을 여러 번 타격하거나 표적을 놓치는 느낌이 들었었기 때문에 쿨다운을 줄여 더 자주 사용하도록 개선하여 무작위성의 단점이 줄어들도록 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gameplay 관련 큼직한 patch 사항입니다. 작전 제한 조건에서 대기 간섭이 삭제되어 궤도 비산 걱정을 덜 수 있겠습니다. 또한 오토마톤에서 목표 표시가 범위 표시로 추가되었습니다. 산성 행성에서 혹서 환경 제한 조건이 삭제되었습니다. Gunship 순찰의 빈도가 감소되었고 gunship 수도 감소되었습니다. 무기고 무기 미리 보기 조작이 개선되었고 명령 UI도 개선되었습니다. 방어막 생성팩 및 방어막 생성 릴레이와 같은 에너지 shield는 이제 모래 폭풍뿐 아니라 눈보라도 차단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추방된 플레이어는 이제 함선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미션 지역에 혼자 남게 되어 미션을 혼자 완료하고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슬픈 보호 시스템입니다. 라고 표현하네요. 이외의 버그 수정 관련해서는 2달 동안 버그 수정만 팠는지 목록이 너무 길기 때문에 눈에 띄는 부분만 언급해드리고 나머지는 고정 댓글에 추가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튕김, 충돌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무기 및 stratagem에서도 버그 수정이 꽤 있었는데 눈에 띄는 것은 블리처 사용 시 사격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연속으로 발사된다는 점, 유탄권총 대거 부시웨커가 특수 보조 무기 카테고리로 이동했다는 점, 블리처 플라즈마 퍼니셔에 누락된 장갑 관통 태그 추가되었다는 점, 아크 무기가 수평으로 정렬된 적을 빠르게 쏠 때 오바라는 문제도 수정되었다고 하네요. 이외 소셜 메뉴 버그 수정 열심히 했고 이렇게 많은 줄 몰랐는데 누락도 많았고 크래쉬도 정말 많았네요. 열심히 수정했다고 합니다. 2달 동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8일 새로운 채권 발매에 앞서 화염 관통이 수정되었다는 점이겠죠. 이제 더 이상 화염 방사기로 차저를 잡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관련해서는 새로운 화염 관련 채권 무기에 대비하여 무분별한 차저 사냥에 대처했다는 의견과 차저 잡는 무기는 우선적으로 패치하느냐는 의견 등 패치 방향과 관련하여 가장 뜨거운 이슈가 아닐까 싶네요. 이외 충돌 사항과 알려진 문제 등 자잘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추가해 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최신 추가 요소 및 업데이트인 자유의 확대를 기대하고 계시겠죠. 저희는 게임이 플레이어 기반과 함께 발전해야 성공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와 제안은 이러한 발전의 핵심 요소이며 이를 통해 게임의 전반적인 재미 요소를 개선하는 방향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도전적이면서도 공정하고 전략적 사고와 팀워크의 보장을 제공하는 역동적이고 매력적인 게임 플레이 경험을 만드는 것입니다. 개발자 코멘트의 첫 문단 내용입니다. 아시다시피 6일 패치 이후 국내외 여론이 전반적으로 좋지 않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헬다이버들이 이번 예고편을 보며 기대를 가졌던 것은 직무 변경을 감행하며 유저 의견을 인지하고 있다고 안심시켰던 필스테드의 행보, 그리고 한 달에서 두 달로 패치 간격을 바꾸면서까지, 거기다 예고편을 제작하면서까지 기대감을 키웠던 점 때문일 겁니다. 물론 나중에 더 많은 것을 풀겠죠. 쬐끔씩. 이미 많은 유저가 떠났고 플레이는 진부해진 지 오래됐습니다. 이번 업데이트가 어쩌면 마지막 타이밍이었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물론 새로운 적 추가도 좋아요. 임무와 난이도 추가도 좋아요. 그러나 임무를 어렵게만 만드는 너프 밸런싱이 반복되어 헬다이버들의 트라우마를 다시 건들기만 했어요. 여러 번 느끼지만 너프 자체의 불만이 아니라 선택지를 늘려줄 밸런싱 부족이 반복되는 문제입니다. 난이도는 어려워졌는데 대안은 없습니다. 이젠 달라질 줄 알았는데 또 이 상황이 반복된 것입니다. 게다가 10단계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전멸하는 이 라이브는 왜 보여주는 걸까요? 새로운 적과 전초기지 자연스럽게 소개해주고 앞으로 추가될 업데이트 내용 떡밥 조금씩 던져줬다면 이렇게 여론이 나빠지지 않았을 겁니다. 5단계도 힘들어하는 관계자 플레이는 유저 신뢰도를 더 떨어뜨렸고 결과적으로 라이브 방송이 독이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생각 없이 자체 유출하지 말고 깜짝 선물로 궤도 네이팜이라도 추가해줬다면 어땠을까요? 라방 안 본 분들이 승자인 것 같... 구독! 여기까지 대규모 패치 내용과 개인적인 의견까지 담아보았습니다. 이번 패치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안타까운 마음에 오늘은 이런저런 생각도 담아봤는데요. 많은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나눠주시고 관련 영상은 당분간 계속 업로드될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